네, 안녕하세요. 중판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수입해서 뭘 갖다 팔아야 되는지 제가 지금 1강, 2강, 3강, 4강 지금 10강째 접어들고 있는데요. 거의 한 3, 4강에 거쳐서 계속해서 주력 제품 찾기 찾아라 찾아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꼈었던 엄지손가락 보호대서부터 별별 내 주변이 모두 다 돈이다 라는 걸 갖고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조금 더 이제 데이터로 접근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도저히 나는 지금 어디서 뭘 갖다 팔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계속 이제 마음속에 뭐 갖다 팔지 뭐 갖다 팔지 그냥 그런 생각만 있지 실제로 행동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이 내가 객관적으로 이걸 갖다 팔면 어느 정도 수입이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보기 위해서 제가 또 도매꾹에는 들어와 있어요. 뭐 도매매도 있고 이런 도매 사이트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 도매매, 도매꾹 뭐 이런 쪽에서도 쭉 보면 어느 것이 지금 현재 잘 팔리고 있는지, 지금 어차피 계절이기 때문에 계절 상품이 나갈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릴게요. 수입을 해서 물건을 팔 때는 구매 대행보다는 단점일 수 있어요. 뭐냐면 한 시즌을 앞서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이 12월 달이잖아요. 12월 달에 크리스마스를 대비했다 그러면 이 상품 기획은 8월이나 9월에 끝나고 수입을 진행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여름 옷을 파는데 5월에 준비한다? 늦어요. 백화점에 가보셔도요, 아마 가을, 초가을쯤 되면은 패딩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한 시즌을 앞서가야 돼요. 그 패션업계는 거의 반년을 앞서간다고 하는데 저희가 뭐 그렇게까지 앞서갈 수는 없고 한 시즌은 앞서가야 된다. 겨울 상품은 가을에, 가을 상품은 여름에, 여름 상품은 봄에 준비를 마치셔야 된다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초심에서 시작하는 강의잖아요. 그래서 저도 스마트 스토어 강의를 많이 듣습니다. 그 중에 완전 초보, 처음으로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시는 분들, 뭘 팔아야 되지 라는 것들의 내용을 전문 강사 이제 김경훈 강사님이 소개하는 내용들을 쭉 들어보면은, 저도 이거 지금 다 봤습니다. 수강 완료 신청 다 끝났어요. 들어보는데 이제 사실 깊이 있는 <laughs> 내용은 없어요. 그냥 전반적으로 수박 겉핥기식으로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어, 방산시장 가면 포장지 구할 수 있어, 이 정도의 내용이고 깊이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이 카테고리에서도 중점을 두는 게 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해외 구매 대행의 첫걸음에 이제 단점을 뭐 말을 하면서 중국에서 상품을 수입하고 도매시장 알아보고 뭐 이제 이런 내용 어떻게 갖고 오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간단한 설명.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네이버에서도 결론적으로는 성공한 판매자들이 마지막으로 가는 방법은 브랜드를 갖고 내 상품을 OEM이나 중국에서 갖고 와서 판매를 해야 된다. 우리의 목표점은 브랜드, 내 상품, 나만의 상품. 이 목표를 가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는 완전 초보 단계인 이 강의에서마저도 그런 목표점을 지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스타트를 하면 되는데, 또 이제 막막하죠. 1688. 1688 흑백으로 나오는 건 아시겠지만 중국 그 원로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추모하기 위해서 올려놓은 거고, 이거 제가 올린 게 아니에요. 조금 보기 좀 그렇지만 그걸 좀 감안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국 사이트로 들어와서 기존에는 뭐 제가 이 엄지손가락 보호대를 뭐 하는 거 알려드렸고, 별밤 지식이라고 커스터마이징해서 파는 것도 한번 알려드렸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직도 깊이 있는 내용을 못 들어가겠다, 데이터적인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뭐 판다랭크 쪽에서 데이터 키워드 분석을 하는 방법도 방법입니다. 이런 거 말고도 많죠. 셀링하니 쪽에 가서도 뭐 아이템 발굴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을 갖고 참고해서 데이터 분석을 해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손쉽게 저기에 데이터는 키워드를 갖고 분석을 해야 되는데, 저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도대체 지금 시즌 상품으로 뭐가 팔리는지 모르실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뭐 스마트 스토어, 도매꾸, 온오클랜 뭐 모든 그 도매 사이트들이 쫙 있다 그러면 도매 사이트뿐만 아니라 일반 사이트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시즌에 가장 잘 나가는 게 뭔지, 지금 상황에서 가장 잘 나가는 게 뭔지가 광고도 앞으로 나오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인기 100이라고 해놨습니다. 메인에다가도 뭐 뿌려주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 되니까 벌써 푸시팝 지갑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쭉쭉쭉 나오는데, 자, 이런 것들을 인기 상품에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시즌 상품이니까는 올 크리스마스 때 내가 뭘 팔지를 고민해 봤을 때 이런 거 보면은 5.5위안 이쪽에서 파는 거 3,400원 괜찮잖아요. 5.5위안에 1.5 곱하라 그랬습니다. 수입할 때 7위안 정도, 1,400원 정도, 3,400원, 2,000원대기 정도 나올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쉽게 좀 분석은 되겠죠. 근데 이게 지금 도매꾹에서 잘 팔린다고 나와 있잖아요. 이번 시즌을 놓치셨다 그러면 킵해두세요. 왜? 내년 시즌에 나 이거 해야지라고 킵해두세요. 넘어가지 마세요. 제품 하나하나를. 좋아요. 그러면 뭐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은 취급 못하죠. 이건 이제 국내 제조, 국내 판매들이니까. 인기 100이라는 게 있네요. 한번 볼게요. 인기 100에서 이거 thank you 갖다 팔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거는 물론 뭐 저거 가리키는 데들도 있죠. 저거 뭐 공장하고 어떻게 저렇게 해갖고 뭐 우리는 이제 그게 아니니까 중국 수입이니까 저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설명만 좀 드릴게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저도 이게 지금 처음 보는 거라서 마스크가 아직도 많이 나가네요. 요런 거는 이제 중국 할머니들, 여담이지만 저희 어머니가 이제 풍채가 굉장히 크신데 한국에는 맞는 사이즈가 없어요. 중국에는 제가 12X 라지까지 <laughs> 본 적이 있거든요. 12X large? 그런 걸 감안해서 어머니들 위주로 갖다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건 뭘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의류 쪽은 전혀 손댄 적이 없고 후드티 정도의 내용은 알아도 string, balaclava 모자 이거는 전 솔직히 몰라요. 근데 어쨌든 지금 잘 나간대 도매꾹에서. 뭐 보는 거죠. 후드, string, baracle 모자 이게 어디까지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판다랭크에서 한번 넣어보고 봐요. 아, 이런 모자들을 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네요. 10,000원대가 지금 나와 있고 경쟁률이 뭐 낮진 않네요. 이거를 전체 검색하는 거는 그런 거 같고, 바라클 모자? 이거를 바라클 라바 모자라고 하나요? 내용들 보면은 다 그 모자들을 그렇게 얘기를 하나 봐요. 이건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게, 이런 패션 쪽이나 이런 거를 할 때 취급할 때 보면은 이 사진이 한국 판매자가 자기가 모델로 해서 찍은 사진인지 아니면 중국 모델로 해서 누구나 다 갖다 써도 되는 이미지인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 봐갖고는 <laughs> 저 뒤에 보면은 한국어가 있습니다. 이거 한국 모델일 가능성이 좀 있네요. 그러면 이거 중국에서 검색이 됐다 그래도 함부로 이미지를 갖다 쓰시면 안 되는 내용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디자인 말고 다른 거 갖다 팔면 되잖아요. 다른 거. 꼭 이게 아니더라도. 이게 1688에 있는지 한번 볼까요? 비슷한 게 나오네요. 아, 이런 것들을 얘기하네요. 가격대는 9위안에서 12위안 정도. 보통 나오는 가격대가 한 18위안 정도에 형성돼 있네요. 그래서 1.5 곱하라고 했으니까 18위안이면은 한 25위안 정도. 두 개짜리고 16위안이면 한 22위안 정도 나오겠네요. 여기서부터 듣는 분들 모르시는데 여기에 왜 16원으로 되어 있는데 22위안으로 생각을 하냐? 내가 수입을 해왔을 때 배송비, 관세, 부가세 다 냈을 때 1.5를 곱하라 그랬습니다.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이러면 한 4,000원대 가격대로 나와 있어요. 그러면 4,000원 정도면은 지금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것들이 싼 것들은 10,000원대, 비싼 것들은 뭐 18,000원 뭐 이렇게 넘어가고, 뭐 재질이나 기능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비싼 것들은 한 10,000원대, 그러면 한 5,000원 들어와서 뭐 포장비까지 들어서 5,000원 들었다 해도 배장사 정도는 할 수 있는 내용이구나 라는 정도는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도매꾸에서 그렇게 찾아보는 거예요. 다른 거 한번 볼까요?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laughs> 제가 오늘 팁을 하나 좀 드릴게요. 외국 모델을 썼어요. 타오바오나 1688에는 중국인 모델이 많잖아요. 제가 지금도 조금 전에 아까 보여드린 것들 이제 한국 모델이 한국 모델인지 중국 모델인지 뒷 배경을 보고 한국어가 써져 있으니까, 아, 이거는 사실은 물론 이제 중국 애들이 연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아까 그렇게 하기에는 한국어가 너무 완벽했어. 어쨌든 한국 모델로 저는 간주해서 아마 그런 것들은 취급을 안 하긴 할 텐데 9,900원짜리 팔기 위해서 외국 모델을 기용해서 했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지 않았겠죠. 이제 사장님들이 수입할 때는 뭐 이런 모델을 갖다 1688에도 외국 모델 쓰는 거 많으니까. 근데 하나 팁을 좀 드리면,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의류 쪽으로 하시는 분들, VVIC가 싸네, 뭐 1688이 싸네. 그런데 사실 거기에는 모델들이 다 중국 모델로 써 있으니까 고객이 봤을 때도 아, 이거 중국 제품이구나를 한 번에 알아챌 수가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샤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샤인이라는 사이트는 광저우에 기반을 둔 회사고요. 이 회사의 모델들은 뭐 중국 모델들도 있지만 많은 외국인 모델들을 기용을 하고 있어요. 의류 같은 거 한번 보면 외국 모델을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샤인은 자기네 공장에서 자기네가 생산하고 자기네 모델에서 모든 걸 자체적으로 다 처리하고 중국에 안 팔아요. 타오바오하고 1688에 없어요. 자기네만 파는 거예요. 글로벌 판매만 해요, 얘네들은. 그리고 한 개씩 낱장 배송이 되기 때문에 요 제품들을 만약에 뭐 이런 제품을 갖다가 판다고 했을 때 마치 이제 느낌이 아마존에서 가는 해외 제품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좀 모델들을 다 <laughs> 외국인들을 고용해서 쓰고 있어요. 많은 부분들이. 그리고 하나씩 배송이 되고 얼마 비싸지도 않아요. 싸고 우리나라에 뭐 비해서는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게 하나의 팁이고요. 자, 이런 게 있대요. 극세사 파자마 세트 5,800원. 와, 이게 5,800원이 단가가 나오나? 중국에서 그 단가가 나올까? 한번 고민해 보실 수 있겠죠. 물론 제가 지금 찾는 이미지 방식은요, 최저가는 아니에요. 동일한 이미지나 비슷한 이미지를 띄워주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가격대가 최종 가격이다 라고 보시는 게 아니고요. 또 공장을 찾으셔야 돼요. 얘가 도매처일지 공장일지 모르기 때문에 공장 찾는 방법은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 보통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표시되는 가격은 가장 낮은 가격인 15.50을 해놔요. 근데 이거는 이제 2000장 정도 했을 때, 2000장 이상을 했을 때 가격이에요. 1688에 나와 있는 가격은 대다수 이제 그 정도 가격입니다. 사실은 이제 이 정도인데 2000장까지 못하면은 요렇게 우겨봐요. 한 200장이나 100장 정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컬러별로 모양별로 그러면서 이제 2000장 가격인 15.5위안에 줄 수 없냐 이렇게 좀 쇼부를 보죠. 그러면 한 70% 정도는 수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설명드리지만 뭐 15위안이면 15위안에 1.5를 곱하겠죠. 왜냐면 우리 판매가가 나와야 되니까. 자, 15위에 1.5 곱하면 얼마예요? 22.5. 22.5위안이 우리가 수입 가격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한 4,000원대, 4,200원대, 관세, 부가세, 배송비 다 들어가서 4,200원대 나오니까 5,800원에 팔 수 있네요. 뭐 한 1,500원대기 장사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런 식으로 좀 찾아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게 유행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상품을 잘 나가고 있구나, 이런 제품이 먹히는구나를 아셨잖아요. 그 아셨고 우리가 검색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꼭 이 제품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 디자인이 이쁘니까 많이 팔렸겠지만 또 다른 디자인은 나는 좀 더 섭외해 볼 수 있잖아요. 지금 제가 누른 거는 이 판매자가 팔고 있는 전체 상품을 보기 위해서 누르는 거예요. 얘네가 공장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사실은 이제 메인으로 갔을 때 공장 같은 경우에는 공장의 어떤 그 사진들을 많이 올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대략적으로 이런 거 봤을 때 지금 왼쪽에 보이시나요? 공장 애들은 자기네들 영상들을 올려놔요. 사실 이것도 100% 믿을 수가 없어서 알리왕왕으로 채팅을 걸어서 실제로 이제 동영상으로 한번 이제 그 공장 사진을 좀 실시간으로 한번 보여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공장 확인을 합니다. 그런 게 좀 중요하고, 뭐 옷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는 그렇게까지는 안 합니다. 15위안짜리 하면서 공장인지 인증하고 이러지는 않아요. 그냥 뭐 싸고 괜찮고 이쁘면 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나와서 보면은 이제 뭐 이 판매자가 파는 다른 상품들도 보실 수 있고, 또 다시 한번 검색을 해서 다른 판매자들 거 한번 더 들어가 봐서 같은 내용으로 비슷한 상품들 검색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공장 들어가면은 자기네들 공장 동영상 막 띄워놓습니다. 이런 걸 강조해요. 메인에서. 진짜 우리 공장이야. 하도 가짜가 <laughs> 많아서 진짜 공장이야. 그리고 막 인증 정보들 막 대충 보지 마시고 이 인증정보에서도 요 회사명이 진짜 얘네랑 일치하는지 그 정도는 확인해 보시면은 충분히 공장인지 인증되실 겁니다. 얘네들도 뭐 의류 전문으로 하는 거고 외국 모델 써서 해외 판매를 많이 하는 업체 같네요. 도매꾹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제품을 동일한 제품을 갖다 판다 그러면 경쟁을 하셔야 되니까, 이런 류의 제품이 잘 팔리는구나를 느끼셨다 그러면은 유사한 제품들을 찾으셔서 나도 한번 같이 한번 팔아보는 이런 것들은 좀 다른 제품들인 것 같아요. 자, 이런 류의 제품을 갖다가 소싱해서 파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도매꾹에 대한 내용, 그 도매꾹에서 극세사 파자마 세트, 도매꾹에서 보고 판다랭크 한번 돌려보고 잘 나가고 유행하고 실시간 랭킹으로 나가는 것들이 어떤 거 있는지, 아까 그런 류의 제품들이 많이 나가네요. 경쟁률은 굉장히 심하다. 월 검색량은 이제 이게 극세사 파자마 세트라고 검색하시는 거 없죠. 파자마 세트라고 검색을 하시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도매꾹이든 어디든 무슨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요, 지금 유행하고 있는 상품들이 있어요. 상품을 배우는 과정에서는 지금 유행하고 있는 상품들이 도대체 무슨 말로 유통이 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얼마에 판매하고 있고 내가 그거를 중국에서 갖고 왔을 때 어느 정도의 마진이 나올 수 있는지를 하나둘 비교 분석해 보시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시즌이 왔으면 그 전 시즌에 준비를 해라 라는 이제 그런 내용과, 간단하게 하나 팁 드린 거는 저 샤이라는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알려드리는 외국 모델 많은 사이트, 그 다음에 하나씩 배송되고 배송비 포함되어 있는 이런 사이트 한번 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